안녕하세요. 음성미래공인 이인희입니다. 문의는 공일공 팔팔이칠 사공사육 번으로 매물번호 삼사사 이사팔을 불러주시고 오실 때는 미리 전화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토지 서측으로 이 차선 도로에 접하여 있고 도로를 따라 음성군청에서 삼백사십 미터, 용산산업단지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음성아이씨에서 구 점 사 킬로미터 거리, 충북 음성군 음성읍에 소재하고 있는 급매물 제일종일반주거지역 토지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일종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이고 지목은 답이고 일부는 밭으로 사용 중인 토지로 토지 면적은 천사백팔십팔 제곱미터 사백오십 점 일이 평으로 매매 가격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오십오만 원인 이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토지의 주변은 농경지이고 서측으로 이 차선과 단독주택들이 있는 지역으로 방향은 남향입니다. 음성 읍내 인근으로 투자용 토지, 원룸부지, 빌라부지, 상가주택부지 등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급매물 제일종일반주거지역 토지입니다. 토지는 일부는 밭, 일부는 논으로 사용 중이고 논으로 사용 중인 곳은 지대가 낮아 성토 필요한 토지로 오실 때는 공일공 팔팔이칠 사공사육 번으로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문의 시 매물번호 삼사사 이사팔을 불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